인류가 처음으로 달의 이면을 바라본 순간이었습니다. 지구에서 늘 보이는 쪽보다 뒤쪽은 훨씬 거칠었어요. 사탕가게를 바라보는 아이들처럼 코를 유리창에 박고 있었죠. 그때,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고, 그것은 더더욱 놀라운 광경이었습니다. 고개를 들어보니 얼신년스럽고 황량한 달 지평선 너머로 지구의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색깔이 있는 건 지구뿐이었어요. 너무나 연약하고 섬세한 모습이었죠. 이먼 길을 날아와 아무도 없는 광막한 우주에서 우리의 고향 지구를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 벅찬 감동이 밀려들더군요. 임무는 달을 촬영하는 것이었지만 모두 지구를 향해 카메라를 돌렸습니다. 빌 랜더스는 인류가 살고 있는 보금자리의 모습을 처음 사진에 담았습니다. 지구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달에서 지구를 바라보고 있자니, 우리 인류가 자랑하는 정치, 역사, 문화, 과학 등등이 너무나 외소하고 초라하고 서을프게 느껴졌습니다. 소중히 가꾸지 않으면 오래 갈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죠. 마치 운명처럼 그날은 크리스마스 이브였고, 나사 측은 TV 생중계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그것도 달에서 TV로 준비되는 이 방송은 역사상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 것이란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나사에서는 적당히 알아서 하란 말밖에 없었죠. 역사상 가장 높은 시청률, 다른 세상에서 들려오는 첫 목소리, 무슨 말을 할 것인가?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이런 고민을 할 시간은 없었는데 당시 미국 정보기관에 있던 친구 사이보곤이 상세히 들 잇는 게 어떠냐고 하더군요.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And the earth was without form, and void; and darkness was upon the face of the deep. And the spirit of God moved upon the face of the waters. And God said, Let there be light: and there was light. And God saw the light, that it was good: and God divided the light from the darkness.